又圣母经 성모 찬송. 대부분의 기도문에는 又圣母经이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又는 또 다른 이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성모송, 母后万福颂 성모 찬송이 되겠습니다. 母后万福 아베 마리아 복되신 성모님. 仁慈的母亲仁慈 인자하신 어머니. 我们的生命 우리들의 생명. 我们的甘饴 우리들의 다정하신 분. 我们的希望 우리들의 희망. 여기에서 甘饴는 흔치 않은 단어입니다. 이 이자도 여기에서는 이체자 또는 오타일 수 있습니다. 甘饴라는 것은 잠깐 이 밑에 기도를 먼저 보면 이 甘饴가 있습니다. 앞에가 음식, 식자죠. 이것은 甘饴는 맥아당 엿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 맥아당 엿처럼 아주 달콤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비유적인 표현으로 썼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厄娃子孙 하와의 자손, 在此尘世 이 먼지 나는 세상에서 곧 속세가 되겠습니다. 向你哀呼 당신을 향해 슬퍼하며 부르짖습니다. 在这涕泣之谷 이 눈물의 골짜기에서 涕泣는 티는 눈물, 콧물을 뜻하고요. 치는 훌쩍이는 것을 뜻합니다. 눈물의 골짜기에서 向您叹息哭求 당신을 향해 탄식하고 哭求 울며 구합니다. 我们的主保 우리들의 주보, 보호자. 求您回顾 당신께 돌보심을 구합니다. 回顾 돌보다가 되겠습니다. 怜视我们怜视 불쌍히 여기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一旦流亡期满 一旦그 어느 날 流亡 유랑하다. 期满 그 때가 다 차면, 다 되면 使我们得见您的圣子 저희로 하여금 得见 得는 얻을 득자죠. 뵐 수 있게 해주십시오. 您的圣子 당신의 성자 아드님을 뵙게 해주십시오. 万民称颂的耶稣 천으로 나와 있는데 청 일성으로 읽어야 됩니다. CHENG로 읽어야 되죠. 만민이 모든 백성이 칭송하는 예수님을 뵙게 해주십시오. 동정 마리아, 동정 마리아, 您是宽仁的 당신은 宽仁 너그러우시고 인자하시며 慈悲的 자비로우시며 甘饴的 우리 한글 기도문에서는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甘饴的 아름답다는 뜻은 없습니다. 甘饴는 메가당 여처럼 아주 그 달콤하다, 어떤 그런 달콤한 감미로움 또는 행복을 주다 이런 뜻입니다. 天主圣母 하느님의 성모님, 请为我们祈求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使我们堪受基督的恩许。阿门。使我们 저희로 하여금 堪 견디다, 감당해내다, 受는 받다, 基督的恩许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운 약속, 허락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